어, 선생님 잠깐 이거 뭐예요?
반가발이라는 건데.
네. 어, 나 처음 봐. 나 처음 봐. 인생에서 반가발 처음 봐. 이거 청하 씨가 한 거예요?
네.
청하 씨가 된다면 제가 뭔들 못하겠어. 어, 섀도우 색깔이 좀 특이해요.
원장님이 헤어 컬러를 이 색깔을 해주셔가지고 이게 청하 씨가 마지막에는 선택을 한 메이크업이기는 해요.
어. 화이트 섀도우를 바르시는 거예요? 아니면?
어, 아니요. 지금 컨실러를 다시 바르고 있어요. 다시 이 부분이 돋보일 수 있도록.
어머, 컬러 위에 지금 컨실러 바른 거예요, 이게?
네네네네.
처음이에요. 아이라이너 안 그리고 이렇게 눈썹으로만.
섀도우 라인 쪽에 시선이 많이 가라서 쌍꺼풀이 좀 얇으신 편이시거든요.
어.
굳이 안 그려도 아이라인을 그린 느낌이 충분히 나요. 음. 청하 씨 같은 경우는 쌍꺼풀 라인에 붙였어요, 사실은. 근데 쌍꺼풀 라인을 했을 때 별로 안 보일 것 같거든요.
음, 안에 들어간 눈이죠, 제가.
네네. 네, 차라리 눈썹에 붙일게요. 오히려 너무 눈에 가까워지면 답답해지실 것 같으니까.
어. 끈은 뭘로 붙이시나요?
어, 지금 이거 사용한 거는 투명 마스카라를 사용했어요. 어, 네, 네, 본드를 붙이면 뺄 때 너무 자극적이라서.
투명 마스카라? 본드가 아니라요? 투명 마스카라도 붙는다는 얘기인 거예요. 이거 꿀팁이야. 이게 왜냐면 왜 예쁘냐면 이 조명에 따라서 알죠? 어떤 건 빛나고 어떤 건 딱 이게, 이게 오묘한 느낌이잖아.
그래서 제형을 좀 다르게 붙여요. 글리터는 무대에서 조금 더 반짝거리거든요.
아.
큐빅 같은 경우는 오히려 실제로 봤을 때나 약간 반사졌을 때가 좀 더 매력 있고.
음. 여기 뒤에 이렇게 무슨 안경 딱 쓴 것 같아. 포인트가. 이러니, 이러니 청하가 안 반하냐고.